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성공과 행복을 돕는 새벽남자 정인구입니다. 어, 파워포인트 작업을 하다 보면은 배경 제거를 굉장히 힘들어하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배경 제거를 딱 삼 초 만에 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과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끝부분에 굉장히 좋은 꿀팁이 있는데요. 끝까지 안 보신 분들은 정말 후회하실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떠나볼까요?
어, 누끼따기, 즉 백그라운드 이미지 제거라고 어, 생각하면 됩니다. 어, 쉽게 생각해서 어, 이런 그림을 어, 이것처럼 투명한 이미지로 만드는, 만들어주는 겁니다. 물론 이제 포토샵이나 이런 걸로 할 수도 있는데 포토샵을 하면 굉장히 미세한 작업을 오랜 시간 동안 해야 되죠. 어, 그래서 어, 이렇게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어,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얼마 걸린다고요? 예, 단 삼 초면 됩니다. 먼저 용어를 정리를 하면 누끼는 일본말로 뺀, 뺀다 뜻이고, 그만 영어로는 어, remove background라고 하는데 그냥 어, 쉽게 생각해서 그냥 배경 제거라고 우리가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인터넷상에서 이런 그림을 다운받아서 파워포인트에 이렇게 쓸 경우에 굉장히 촌스러워 보이죠. 그래서 이런 걸 어, 우리가 이제 배경을 제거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하면은 굉장히 보기가 좋겠죠. 그래서 어, 파워포인트에서 이 배경을 제거하는 기능이 있어요. 그걸부터 이제 먼저 한번 하고 나중에 쉽게 하는 걸 먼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원래 기본부터 알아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걸 두 번 클릭을 하게 되면은 배경 제거라는 아이콘이 나오는데 이걸 클릭을 하면은 어, 이제 이렇게 우리가 제거할 부분을 우리가 선택을 해줘야 되는데, 이렇게 일단은 이렇게 우리가 범위를 이렇게 음, 찍으면은 요게, 요게 이제 이 분홍색 부분이 없어지고 이 부분이 남는 겁니다. 그런데 요것도 남겨야 되겠죠. 이럴 경우에는 보관할 영역, 뺄 영역이 있는데 보관할 영역을 어, 클릭을 해서 여기서 우리가 보관할 부분을 이렇게 쭉 드래그를 해주면 됩니다. 네. 여기서 이제 어, 변경 내용 유지를 클릭하거나 어, 이에스씨 키를 누르면은 그냥 이렇게 돼요. 아, 깔끔하게 됐죠. 이제 이렇게 사용하면은 됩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어, 이 그림처럼 굉장히 복잡한 머리카락을 이렇게 세세하게 하기는 너무나 힘들겠죠. 어, 이걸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이걸 갖다 만약에 하면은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려요. 시간이 많이 걸릴 분들은 어, 머리카락까지 세세하게 파워포인트 하기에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할 경우에 어, 어, 제거할 부분을 더 해야 되겠죠. 이, 이쪽 부분을 제거해야 되고, 그죠? 이쪽에 제거하고, 또 이쪽 부분을 이렇게 해서 제거를 하고, 여기까지는 됐는데 우리가 보관할 부분을 여기 머리카락을 일일이 이렇게 우리가 조정을 해야 되는데 어, 이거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죠? 그래서 어, 이렇게 할 경우에 어, 너무나 보기가 싫죠. 이럴 경우에 어, 오늘 배우려는 주 포인트, 이 사이트가 있어요. 이 사이트에 가면은 굉장히 우리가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 사이트 주소는 우리 유튜브에 올려놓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드래그해서 주소창에 붙이거나 아니면은 어, 네이버나 이런 데서 검색해서 넣으면 되겠죠. 이 사이트가 너무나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 사이트에 가서 어떻게 하는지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미리 이걸 열어놨어요. 어, 시간 절약을 위해서 열어놨는데 여러분들 이쪽에 주소창에 입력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어, 업로드 이미지 여기에다가 내가 어, 누끼를 딸 사진을 업로드 하시면 자동으로 돼요. 제가 업로드를 해볼게요. 네. 예, 제가 아까 다운을 받은 게 있는데 이 사진을 금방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금방 이렇게 되죠. 네, 저는 시골이라 이렇게 어, 컴퓨터가 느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빨리 되는데 어, 도시는 굉장히 빠를 겁니다. 포토샵을 하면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릴 건데 어, 금방 이렇게 돼요. 그런데 이제 이쪽에 보시면 다운로드를 할 때 어, 고해상도하고 저해상도를 할 수 있는데 저해상도는 이제 돈이 안 드는데 풀 이미지 고해상도를 할 경우에 우리가 돈을 지불해야 돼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한 달에 한 만 원 정도가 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에 보면은 어, 여기에 들어가 보면은 파워포인트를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이럴 때 보면 이제 뭐 한 달에 만 원 정도 하는데 어, 요런 요금을 갖다 우리가 활용하면 되겠죠. 그죠? 어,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냥 우리가 일반 그 파워포인트를 쓰시고 뭐 일반 회사에서 작업하시는 분들은 어, 그냥 이 이미지로 해도 충분히 해상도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렇게 어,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다른 거 한번 더 올려볼까요? 네, 저 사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사진도 어, 미리 갖다 놨는데요. 네, 좀 못생기도 좀 죄송합니다. 네, 하나, 둘, 셋. 네, 금방 됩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됐죠. 그래서 이제 이거, 이, 이 사진을 그냥 어, 다운을 받으면 돼요. 그냥 두 번 따다 클릭을 하면 다운이 됩니다. 어, 두 번 클릭하면 이게 다운이 되죠. 어, 다운이 되고 또 다른 거 한번 더 해볼게요. 음, 다른 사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사, 또, 또 제 사진 한번 해볼게요. 네, 하나, 둘, 셋, 짠! 네, 나왔습니다. 네, 좀 못생겼지만 이렇게, 어, 나왔습니다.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 진짜 더, 더 좋은 꿀팁이 있어요. 뭐냐면은 여기 이제 편집이라는 이 아이콘을 클릭을 하게 되면은 여기 보시면은 어, 다양한 이 배경 그림이 나와요. 제가 마치 외국에 온 것처럼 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걸 한번 클릭을 해볼까요? 네, 뒤에 보시면은 배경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이렇게 우리가, 어, 선택을 해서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네, 처럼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걸 그냥, 어, 쉽게 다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운로드해서 음, 요걸, 요걸 클릭을 하면 다운이 돼요. 자동 다운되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에 보시면은 단색이 있어요. 단색 컬러를 그냥 이렇게 어, 클릭을 해서 내가 마음, 마음, 내가 마음에 원하는 거, 마음에 드는 거에 말이 꼬이고 있습니다. 네, 원하는 걸 이렇게 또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어, 이쪽에 보면은 이제 컬러를 이제 제가 이 마음에 있는 게 안 들면은 요걸로 해서 조정해서 활, 활용을 할 수도, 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 또 이제 이쪽에 포토에 와서 보면은 이제 select photo라고 있는데, 이쪽에 보면은 제가 이제 필요한 거, 제가 다운을 받아 놓은 거, 그런 걸 활용할 수도 있어요. 제가 에펠탑을 이제 다운을 받았는데 요거를 이제 어, 이 배경화면을 이렇게 첨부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운 받아 되겠죠. 이렇게 해서 네, 다운할 수도 있고, 예, 다운되고 있는 게, 있는 게 보이시죠? 네, 다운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또 한, 하나 더 해볼까요? 네, 이 그림을 어, 영국 그림도 어, 이렇게 바로 뒤에 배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뭐 다운할 수가 있겠죠. 네, 네, 이렇게 해서 다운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어, 이거 다운받은 부분을 이쪽에 파워포인트에 가서 우리가 어, 바로 그 삽입할 수도 있겠죠. 좀 전에 다운받은 걸 이렇게 활용할 수도 있겠죠. 삽입해서 그림에 받으면 되겠죠. 뭐 여러 개 한번 해볼까요? 클릭 클릭하면 되겠죠. 컨트롤 키 누르고 이렇게 해서 몇 개를 삽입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몇 개가 삽입, 예, 삽입 많이 됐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내가 필요한 부분을 어, 활용할 수가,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제가 다운을 받은 걸 가지고 어, 썸네일을 어, 만들어 볼게요. 여기서 보면 이제 삽입해서 그림에 가서, 그림에 가면 아까 저 다운로드 창에 가면 있겠죠. 그죠? 예, 제가 다운을 받은 게 여기 있습니다. 이걸 바로 삽입을 하면은, 예, 계속 바로 나왔죠. 예, 깔끔하게 따져가 나왔습니다. 아주 깔끔합니다. 뭐 거의 포토샵을 한 것처럼 깔끔하죠. 그죠? 이렇게 해서 썸네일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 썸네일을 갖다가 제가 저장을 한번 하겠습니다. 어떤 썸네일을 저장할 때는 파일에서 여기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 그리고 어 이제 내가 저장할 디렉토리 정해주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걸, 이걸 png 파일로 저장을 하면 좋다 하더라고요. 저도 뭐 왜, 왜 그런지 잘 모르겠는데 그냥 좋다 해요. 이따가 뭐 삼 초로 한번 적어 볼게요. 저장해서 어, 모든 슬라이드 아니고 현재 슬라이드를 하면 되겠죠. 현재 슬라이드를 해서 이, 그렇게 하면 이제 썸네일 파일이 만들어집니다. 이래서 이제 유튜브 최고 초기 화면에다가 이 썸네일 파일을 올리면 되겠죠. 네. 이제 이런 뭐 파워포인트 테두리 기능이라든지 이런 기능은 어 제가 다음 시간에 어 썸네일 만드는 어 그런 유튜브를 한 개 올리겠습니다. 그때 여러분들하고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어, 여러분들의 성공과 가정 행복을 돕는 성장 크리에이터 새벽남자 정인구였습니다. 여러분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